지금 하루 굶어서 이거를 지금 하루 굶어서 이거를 할 수 있겠냐고. <laughs> 하루 굶어서 그냥 바지 사러 가자니까는.
일 점 오 인치만 빼면 돼.
아니, 그냥 청바지 입고 갈 거야?
이거
바지를 사러 가자니까. 준다고?
보여준다니까 오늘.
오늘 하루 국물 굶어가지고 오늘 하루 굶어가지고 그거 다치게 한다고?
이거 이거 야 이거 찍어. 어.
그거 호크 떨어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네, 가다가.
아니 지금은 호크고 뭐고 안 되잖아 지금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운동하러 가자. 무슨 또 이상한 운동해. 준비 운동 해야지. <laughs> 준비 운동 안 해. 어머! 얘 다 빠진다. 운동화도 안 신고 와가지고. <laughs> 아, 미치겠어. <laughs> 그 운동이야 웃길라 그러는 거야?
운동.
그래? 알았어. 어. 오늘 하루만 하는 거야? 네. <laughs> 매일 해야지 살이 빠지지. 아, 웃겨라. 같이 가, 같이. 아, 올라가서 준비 운동해, 여보. 응. <laughs> 벌써 지쳤어? 아, 웃겨라. <laughs> 아, 좀 이렇게 귀여웠고. 아우, 세상에. 여기 너무 춥다, 여보. 나 진짜 가을인가 봐. 뭐래도 웃기네. <laughs> 다 했어? <laughs> 어. 야, 준비 운동 했어? <laughs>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, 어, 어! <laughs> 예. 어! <laughs> 야! 힘 빠진다. 오! 하나 더! 야, 이거. 아이고! <laughs> 어머! <laughs> 아이고. 근데 이게 약간 키 작은 사람들만 하는 건가? 발이 땅에 닿는데요, 그지, 여보? 아, 웃겨라. 아, 웃겨. 어? <laughs> 아, 뭐 운동을 저렇게 웃기게 하냐? 너 웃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어, <laughs> 어, 웃겨. 어, 웃겨라. 이번에는, 잠깐! 몇 개나 할 수 있어? <laughs> 야! 다친다, 그렇게. 야, 너 준비 운동 한 거 맞아, 근데? 어깨 돌리기, 목 돌리기, 허리 돌리기 이런 거 했어? 무릎 돌리기. 안 하고 하면 엄청 무리 온다. <laughs> 그건 뭐야? 그건 뭐야? <laughs> 아니, 턱걸이 원래 할 줄 알았잖아. 어? 턱걸이 몇 개 하지 않았어? 세 개인가? 응? 여보, 그만해, 이제. <laughs> 아, 웃겨. 턱걸이 제대로 좀 보여줘봐. 어, 잠깐! 야, 팬티 보인다! <laughs> 뭐야, 옛날에 했었는데 요새 운동 안 해가지고. 가자! 허이! 야! <laughs> 아, 웃겨. <laughs> 아, 웃겨라. 어쩜 저럴고? 과연 빠질까?
어?
살이 빠질까? 아니, 그냥 이제라도 지금, 응? 슬랙스 하나 사러 가자. <laughs> 아유, 아이고.
어, 팔굽혀펴기 하자. 거기 말고! <laughs> 거기 말고. 거기, 아유. <laughs> 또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지? <laughs> 일부러 웃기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?
너가 해봐.
어?
너가 해보라고.
<laughs> 아, 웃겨라. 그거 거기서 팔, 되겠네. 그거, 뭐야, 턱걸이. 하나, 어우, 둘. <laughs> 그만, 그만. 내려가자. 아니, 여기 왜 풀밭이 됐어? 저기 뛸 수도 없게? <laughs> 어, 웃겨라. 야, 근데 너무 춥다. 완전 가을이네, 이제. 그만해, 그만. 내려가. 여기 한 바퀴 뭐하게? 내려와, 이제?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집에 가서 무슨 운동하게? 아, 웃겨라. 아유, 금방 끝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. 야, 거기 앉으면 안 되지. <laughs> 아, 웃겨. 아이고. 아, 뭐, 너무 무리해서 하면은 몸 아파, 여보. 어. 어, 바람 엄청 분다.
어, 벌써 살 빠진 느낌이야.
어머. 쟁이 물만 먹을 거야? 진짜 밥 안 먹어? 응? 진짜 밥 안 먹어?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먹어? 음. 배고파요? <laughs> 된장찌개 밥 먹을까? 왕뚜껑? 보장국 끓여? 굶을 거야? 물만 마실 거야? 치킨 시켜? 소고기 사와? <laughs> 맛있는 거 먹자고. 먹어.
그냥
어?
배고파.
그래, 뭐 먹고 저거 하자, 여보. 그냥 편한 옷 입고 가. 안 맞는 옷 괜히, 응? 저거 할 생각 하지 말고.
어, 아까워.
뭐가 아까워?
운동한 거.
아, 운동 <laughs> 매일 하면 되지. 시간을 두고 이제 하루 만에 살을 뺀다는 게 말이 돼?
지금 이미 빠졌다니까?
어?
이미 빠졌어.
아니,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고 먹고 운동하고 그러면은 빠지는 거지.
살은 이미 빠졌다니까?
그럼 먹어.
아, 지금 먹으면 다시 찌지.
너무 웃겨. 배고파서.
유튜브를 찍어.
배고파서. <laughs> 목살에다 짜파게티 드실 거예요? 오늘 단식 프로그램은 여기서 멈추시는 거죠?
음,
<laughs> 잘 생각했어. 배고프면 먹어야지. <laughs> 여보, 목살에다가 소금 찍어서 짜파게티는 안 먹게 됐는데 드셔보세요.
음,
목살.
음, 척키다.
<laughs> 왜 먹으면서 운동해야지.
차갑지 마.
쫄쫄 굶고 어떻게 저기 사나 사람이. 머리가 다 아플 정도로 배가 고프면 먹어야지. <laughs> 응? 잘했어, 잘했어. 응. 내일은 청바지 입고 결혼식 가면 되지. 어, 맛있어.
음,
응? 아유, 잘 먹는다. 음, 김치도 볶았어요. <laughs> 아유, 맛있어. 맛있어?
음.
응, 아유. 아니, 지금 <laughs> 밥을 먹었는데 어디 이리 와봐. 어떻게 됐어? 올라가? 안 다치지. 그냥 청바지 입고 가. 그럼 그렇게 입고 티셔츠 긴 거 입고 그 위에다 마이 입을까? 네. 그렇게 많이 입잖아. 안 돼? 티셔츠를 그렇게 입고.
하시고 출처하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
맛있어? 어, 브이 한번 해주세요. 어떻게든 입었네. 어떻게든 입었어. <laughs> 성공, 성공. <laughs> 우, 장국에서 옷 어때요? 알맞게 잘 맞아요?
안 작아요, 옷?
작아.
<laughs> 아, 멋있어요. 오랜만에. 오랜만에. <laughs> 어? 양복 입었는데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짱 좋아?
답답해.
<laughs> 어, 웃겨라.
이거 안 잠궈.
안 당겨? 야, 그래도 이게 어떻게든 입었다. 어? 너무 잘했어. 운동한 보람이 있네. 운동을 했기에 이 옷을 입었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? <laughs>
이걸 잠근 다음에
어.
이렇게 하면은 터질 것 같아.
어. 그래, 어떻게든 입었다. 응. 잘했다, 잘했어. 바지 터질까봐 이거 안 먹는다 할 줄 알았어. 뷔페 안 먹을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웃겨.
갔다가 이거는 육십 앞에서 팔백 거꾸로 거꾸로 해가지고.